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 일 첫날 포트 맥콰리
맥쿼리.
쪽
<laughs> Hello.
안녕. <laughs> 찍을 때는 봐 있는 있는 애정 없는 애정 다 하네. 저 평소리야 안 그러면 여기는
Cops have a big banana.
Big banana big banana 먹고 있네요.
우리의 둘째 날. 어, 둘째 날.
저녁 다 가라 했지.
Surfers Paradise.
드디어 입성.
사랑해. 우리 여기 어디야? 네.
Day three Spit이라고 자연 방파제고요. 여기서 서퍼스랑 쭉 한눈에 보고 있죠. 여기는 베르사체 호텔이고, 베르사체가 코리아에 베르사체 호텔이 있고, 여기 골드코스트 하나 있고, 또 한 군데 세, 전 세계 세 군데가 있다더라고요. 베르사체 호텔이. 그러니까 베르사체 보석도 나오고 베르사체 시계부터 해갖고 모든 뭐 거를 통틀어서 베르사체, 그래서 이렇게 호텔까지 한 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 음, 삶 자체를 그냥 막 럭셔리하게 살고 싶은 그런 의미에다가 상징적으로 이렇게 베르사체 호텔을 만들었죠.
이런 호텔에 묵게 해줘서 고마워, 여보.
자, 아고다 잘 찾아보면 <laughs> 이거 특가 나옵니다. <laughs> 그루폰 잘 찾아보세요. <laughs>
안녕.
브리즈번 오늘이 우리 이거 됐다. 오 일차?
벌써 홀차야?
일요일 일, 월, 화, 수, 목. 오 일 여기가 캥거루 포인트입니다. 브리즈번 강을 가로지르는 뭐 강남과 강북으로 나온다면은 저 씨비디 있는 것은 강북 쪽이고요. 여기는 저희 강남에서 어, 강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며칠째? 육 일째. 지난주 일요일날 집을 나와서 오늘 금요일 육 일째. 이게 어딥니까?
찐찐.
찐찐 퀸슬랜드가. 야, 이게 뭐 죽입니다. 이거 봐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뭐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먹고 있는데 김에다가
우리 좀, 좀 자를, 우리 좀, 좀 보게 해봐.
뭐 돌 뭐 갓김치 죽이네. 먹고 그냥 뭐 오늘 사탕수수밥 많더라, 그치? 사탕. 하여튼 오늘은 저희는 글래드스톤까지 갈 거고요. 여기서 아직도 우리 지금 시간이 네 시 반인데 여섯 시 반 도착 예정이거든요. 밥 먹고 또 부지런히 가려고요. 우리 여행의 칠 일차, 칠 일차, 칠 일차.
야, 저희는 시드니에서 여기 한 몇 킬로 떨어졌지 이제? 한 이천 킬로미터 떨어졌겠다? 이천 킬로미터 떨어져서 글래드스톤이라는 퀸슬랜드의 어, 항이 좋은 공업도시네요. 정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울산의 모습이 이러지 않았을까 연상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웬 컨테이너 큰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저기 있는 구조물들이 내가 볼 때는 옛날에 석탄도 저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석탄을 채취해서 저게 컨, 컨베이어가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배에 실가 곡물이 많아서 사탕수수나 이런 곡물들에 저장하고 바로 컨베이어 벨트로 해서 이렇게 실는 그런 구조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중간이기도 해서 이렇게 거의 관문이기도 해서 특히 여기서 두 시간 배를 타고 가면 헤론 아일랜드라고 있습니다. 헤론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한 시월부터 내년 한 이월까지는 turtle season이라서 이제 그 거북이들이 hatch 알을 까고 바다로 나는 하는 그런 장관을 볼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자연의 보고죠. 그래서 또 이게 거북이들이 신기한 게 삼십 년이 지나면 자기가 태어난 그곳으로 그대로 찾아온다고 하네요. 이게 태평양을 놀다가 큰 거북이로 성장을 해서 참 그런 상상하지 못했던 영화 로스트 봤나? 로스트는 미국 영화인데 미국 드라마지. 서바이벌 게임처럼 어떤 섬에 불시착한 사람들이 이제 생존기인데 처음 보는 광경이어서 뭐 좋다 그걸 떠나갖고 야 이거 뭐 너무 신기합니다. 경이롭고요.
는
엘리 비치 맛있다. 전아 먹어봐봐.
칠 일째 dinner eat out 처음이에요. <laughs> 왜냐면 콜스가 문을 닫았기 때문이에요. <laughs> 콜스가 매일매일 일찍 문을 닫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파리. 이거 어디죠?
어, 왜?
보웬 빅 망고. 망고 도시인가봐요. 우리는 오늘 팔 일차예요. 망고 킬로가 떠갖고 망고 한마 또 좀 쓸어갑니다 저희가.
망고 열 개 사. 야! 오빠 손 이렇게 해야지. 야!
키싱 포인트 타운즈빌 딱 울산 같은 매력 있는 곳입니다. 산과 바다가 모여서
자, 돌아, 따라, 돌아. 돌아.
아, 지연아, 지연아, 사랑해. 오, 나의 마음은 오.
오빠?
너 동영상 찍고 있어? 어디가 어디?
캐언즈, 징글벨, 징글벨.
한때 연남동을 <laughs> 주름 잡던 이 쿨맥스. 체력이 사십.